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의 한알 뉴스 종합 비타민 아침의 매일경제 김은미입니다. 꼭 필요한 뉴스만 콕콕 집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중앙일보 일면입니다. 여당 사심제 논란 햄파, 이 재판소원 입법 나섰다. 사심제 되는 거야 라는 논란이 일었던 재판소원, 이 직접 이 법을 만들겠다, 입법에 나섰다라는 소식입니다. 어제 민주당 사법개혁안을 발표를 했는데 현행 삼심제가 아니라 이제 사심제, 다시 한번 판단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사심제를 하겠다라는 건데 여기 부제를 좀 같이 볼까요? 불과 전날까지는 김병기 원내대표 재판소원 이거 당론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그 다음 날 정청래 대표 지도부 안으로 발의를 해서 당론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확실하게 추진하는 겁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더해서 다음 기사 볼까요? 국민일보입니다. 대법관 열네 명에서 스물여섯 명으로 이 임기 중, 이재명 대통령 임기 중에 스물두 명이 임명이 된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이 발표한 사법개혁안에 또 하나 이 지금 대법관 수 증원도 같이 들어있는데 지금 현재 열네 명이죠. 그런데 거의 한 두 배 정도 되는 스물여섯 명까지로 더 증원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현재 지금 있는 대법관 열네 명 중에 열 명도 이재명 대통령 임기 중에 교체가 되는데 그런데 새롭게 또 열두 명이 늘어나면 이 역시도 이재명 대통령 임기 내에 임명이 된다. 고로 이재명 대통령 임기 중에 총 스물두 명이, 스물여섯 명 중에 스물두 명이 임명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논란이 좀 일 수 있을 것 같죠. 근데 관련해서 여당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대통령도 똑같이 스물두 명 임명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 얘기 잠시 뒤에 대담으로 좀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기사 볼까요? 세계일보입니다. 갭투자 원천 봉쇄 벌써부터 풍선 효과가 나오는 것 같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여기 같이 보겠습니다. 비규제 지역 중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경기 구리, 그리고 화성 동탄, 김포, 남양주, 부천 등으로 수요가 쏠릴 거란 관측이 나오고 실제로 해당 지역에서 매도자들이 매물을 거둬들이거나 호가를 올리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 풍선 효과를 우려해서 서울 전역에 이 경기 남부 열두 곳까지 확대해서 다 지정을 했, 했지만 풍선 효과는 어딜 막든 그 옆에서 다시 발생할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는 건데 정부가 아직 대책을 다 발표한 건 아니죠. 정부가 내놓을 후속 조치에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다음 기사 볼까요?
한국일보입니다. 김정관, 미 전액 현금 투자 요구 안 해 협의에 진척이 있었습니다. 라고 미국을 갔다 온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 공항에서 만난 기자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협의에 좀 진척이 있었습니다라는 거죠. 여기 볼까요? 한국의 외환시장의 부담이 너무 크다는 데에 공감대를 이뤘다. 삼천오백억 달러 다 현금은 이 한국 외환시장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데에 미국도 이해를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긍정 시그널로 이해가 좀 되는 부분이죠. 실제로 다음 기사를 좀 볼까요? 매일경제입니다. 한미 경주에서 관세 플러스 원자력으로 합의문 하는, 이 합의문을 작성하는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겠습니다. 이견이 없는 내용은 정상선언문에 넣고 아직 완전히 좁혀지지 않은 한두 개 정도는 추가적으로 계속 협의를 하는 이런 방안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럼 대체 합의문에는 뭐가 들어갈 것이냐라는 거죠. 여기 보겠습니다. 합의문에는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를 하고 미국은 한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춘다는 내용의 문구가 담길 예정이다라는 겁니다. 네, 관세가 드디어 낮아지는 거냐라는 건데 한미 간 관세 관련 처음으로 이제 만약에 이게 이 작성이 된다 그러면 문서화된 게 처음으로 나오는 거죠. 에이펙을 기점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냐 기대가 좀 됩니다.